대통령실 이관섭 정책실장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국회로 찾아가서 만났습니다. 참모진 개편 후 상견례 성격도 있지만 현 정부 대통령실의 실장급 고위 인사가 이 대표를 찾아가 만난 게 처음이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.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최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푸른색 넥타이를 맨 이관섭 정책실장과 한오섭 정무수석이 이재명 대표와 차례로 악수를 나눕니다.
새롭게 더 중책을 맡게 되셨는데 축하드리고.
대통령도 경무지만 제일야당 대표도 엄청난 경무다. 건강 잘 챙기셨으면 한다. 이런 말씀 꼭 전해달라고 말씀하셨고.
하지만 덕담은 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. 이 대표는 경제가 어려워 국민이 불편을 느낀다며 정부가 알앤디와 지역화폐 예산 등에 인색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국회의 입법권을 존중해달라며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자제를 당부했습니다.
정치라고 하는 게 일방의 의사만 일방적으로 관철할 수는 또 없는 것이고, 국회의 입장, 입법안들에 대해서 좀 존중해 주시면 좋겠다.
앞서 민주당이 단독 처리한 양곡관리법과 간호법, 노란봉투법, 방송 삼 법에 대해 윤 대통령이 모두 재의를 요구하며 처리가 되지 못한 걸 지적한 겁니다. 이관섭 실장도 여야 간 정책 노선의 차이라며 물러서지 않았고,
가급적이면 어, 자유시장 경제 기조에 맞게 그런 관점에서 뭐 여러 가지 의견이 다를 수가 있어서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민생법안 처리에 다수당인 민주당의 배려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. 상견례는 서로 소통을 약속하며 마무리됐지만 민주당이 오는 이십팔 일 김건희 특별법 처리를 예고한 만큼 대통령의 거부권을 둘러싼 대치가 불가피해 보입니다. 티비조선 최지원입니다.